이 이즈앤트리의 어니언 라인으로 한번 해볼 건데 아까 촬영 전에 이미 이 어니언 패드를 한번 붙였다가 와가지고 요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자면 이게 생각보다 도톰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반으로 나눠가지고 이렇게 나눠서 머리를 말릴 때 요거 이렇게 붙이고 있다가 하거든요. 왜냐면 머리 말릴 때가 뜨거운 바람 때문에 제일 건조해서 저는 이렇게 볼에 양머리 붙이고 머리를 말리는 편입니다. 떼서 발라준 다음에 모든 스킨케어가 똑같듯이 한 한 단계별로 삼십 초 정도는 흡수할 시간을 충분히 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어니언 앰플을 사용해 줄 건데요. 한번 떨어뜨렸을 때 흐르는 제형이거든요. 콧물 같은 제형이라기보다는 되게 촉촉하고 끈적이지 않는 제형이에요. 어니언 앰플로 말씀드리자면 저처럼 이렇게 주근깨뿐만 아니라 여드름이 생기고 나서 없어진 흉터 자국이나 이런 다크서클, 이렇게 칙칙한 얼굴 부위에 효과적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지금 다크서클과 주근깨가 고민인 사람으로서 이 어니언 앰플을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니언 유페어 겔 크림인데요. 짰을 때 연고같이 보이는 제형인데 발랐을 때는 굉장히 가볍게 느껴지거든요. 이걸로 말씀드리자면 아까 그 앰플과 동일하게 고농도의 양파 추출물이 들어가서 트러블 잡티 케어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 유수분 밸런스를 잡아줘서 수부지나 지성분들께도 굉장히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걸 발랐을 때 어떤 게 좋냐? 붉은기가 없어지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드름 흉터 개선, 그리고 기미나 잡티 같이 색소 침착 개선까지 잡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디렉터파이님이 추천해주셔서 올리브영 일 위를 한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제 올리브영에서 슬로우 에이징 엠블럼까지 받은 제품입니다. 이 라인은 정말 추천드려요. 짜잔.